안녕하세요, 이기범입니다. 오늘은 4구에 있어서 가장 조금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인 끌어치기를 통한 득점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끌어치기가 4구에 있어서는 조금 제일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인 거는 뭐 다들 인정하는 사실인 것 같고, 그리고 이 끌어치기를 뭐 단지 잘하는 것뿐 아니라 조금 적은 힘으로 끌어치기를 잘 이용해서 공을 모을 수 있는 방법들의 그런 부분을 잘 할 수 있어야 4구에 있어서 조금 고득점, 고점자로 갈 수 있는데 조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끌어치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 일단 그 끌어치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예전에 제가 어떤 다른 매체를 통해서 좀 말씀드린 적도 있지만은 제가 뭔가 사구라든지 당구 자체를 좀 체계적으로 배웠던 그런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일단 책 서적을 통해서 제가 혼자 연습을 해가면서 깨쳤던 것들을 위주로 설명을 할 생각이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정말 실제 이론하고 좀 다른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감안해 주시고 또 이해를 해주시고 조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일단 끌어치기 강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좀 그때는 약간 바야흐로 제가 19살 때였는데, 19살 때 고3 때 당구를 시작할 때였는데, 시작하고 한 몇 달 안 됐지만 제가 많이 쳐서 120 정도 실력을 이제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이제 저희 고등학교에는 당구 치는 인원이 한 10명 내외였기 때문에 저희 고등학교에서는 제가 제일 잘 쳤는데, 옆에 학교 애들은 정말 당구를 치는 인원이 한 50명 이상 막 그렇게 있었고, 이제 그러면서 그 중에서 제일 잘 치는 친구하고 제가 이렇게 대결을 하게 됐는데, 좀 당시 제가 120이었는데 그 친구는 한 150 정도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뼈아픈 패배를 당하고, 이제 그때부터 고등학교 이제 야자 수업을 빼먹고 근처 당구장으로 가서 이제 연습을 막연히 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그 친구를 이기기 위해서 연습했던 그 저의 필살의 기술이 끌어치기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약간 이런 공들을, 지금 현재 배치 같은 공들을 뭔가 친구들이나 이런 또래 100 이상, 100, 120 치는 친구들은 바로 끌어서 이렇게 먹는 생각을 잘 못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뭐 저도 지금 생각하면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약간 이런 공들을 뭐 이렇게 뭐 이쪽으로 돌린다든지 이쪽으로 돌린다든지 말도 안 되는 길을 선택하면서 이렇게 쳐가지고 득점을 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연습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뭐 조금 다른 당구 잘 치시는 300 이상 치시는 분들은 전부 이런 거를 뭐 당연히 이렇게 끌어서 득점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이제 연습을 좀 많이 했었는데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치면 이제 공도 어느 정도 좀 유지되고, 지금 생각하면 정말 뭐 약간 그 당시에 왜 그렇게 <laughs> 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끌어치기를 아무튼 잘 하게 되면은 일반적인 이렇게 각을 이용해서 각과 쿠션을 이용해서 득점할 수 없는 상황에도 조금 더 득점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강의를 이제 해보겠습니다. 예. 우선 제가 책에서 배웠던 거는 공이 이렇게 있으면 1적구와 2적구가 있으면은 제 수구와 2적구의 사이에 선을, 제 중심을 이어서 선을 그립니다. 그 선의 제일 가운데 부분과 1적구 중심선을 잇습니다. 이었을 때 1적구 제일 끝에 이렇게 만나는 부분을 기점으로 해서 이 부분과 제 큐의 중심선이 딱 일치하도록 해서 이때는 물론 이렇게 6시 방향 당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두께는 이렇게 정해서 치는 걸로 책에서는 제가 이렇게 봤었습니다. 물론 두께 정하는 방법은 이게 또 정석이기도 하고, 처음에는 두께를 잘 모르겠다, 끌어치기 두께를 잘 모르시겠다 하는 분들은 조금 이런 식으로 그 아까 말씀드렸던 수구랑 이적구의 중심선이 있고 제일 가운데 만나는 그 중심점과 1적구 끝부분, 만나는 끝부분, 여기를 이었을 때 만나는 끝부분을 제일 제 이제 Q선과 일치시켜서 당점이 6시일 때입니다. 이렇게 치는 걸로. 그리고 죄송합니다. <laughs> 맞기를 맞았네요. 이렇게 두께는 잡으면 되는데, 두께는 그러면 이렇게 치면은 이게 어느 정도 됩니다. 뭐 물론 근데 처음에 시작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만, 나중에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약간 단계가 올라갈수록 두께를 이런 식으로 조금 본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감을 이용해서, 제가 이렇게 또 회전을 그때그때 고점자가 되면은 그 상황상마다 6시 당점만 이용해서 득점을 할 수 없고, 뭐 7시나 5시나 8시나 4시 당점을 이용해서도 이렇게 쳐야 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 익숙하지 않을 때는 두께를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정하도록 하다가 좀 익숙해지면은 그때부터 본인의 감에 따라서 본인의 감으로 두께를 설정하는 방법을 체득해서 이렇게 샷을 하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자, 두께는 그런 식으로 해결을 했고, 이제 문제는 뭐냐면 타법입니다. 타법이 굉장히 또 중요한데, 이제 뭐 저희가 흔히 말하기로 이렇게 보통은 좀 공을 밀어치는 샷을 많이 이용합니다. 일반적인 3구든 4구든 밀어치기를 이용해서 좀 샷을 스트로크, 이렇게 팔로우를 잘해주라는 그런 게 중요한데, 이제 팔로우를 약간 잘한다는 느낌, 말 자체가 일단은 제가 이 큐가 공에 이렇게 충격이 일어난 다음에 이 타점, 이렇게 딱 공과 충돌하는 지점 앞으로, 지점의 몇 센치 앞으로 이렇게 밀어져야 되는 건데, 약간 이런 샷이 하나하나 득점을 하기에는 조금 이제 용이한 거는 분명히 맞습니다. 그렇게 해야 조금 더 끌려오는 거에 있어서도 안정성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제 하나하나 득점하기 위해서 연습할 때는 두께를 정해서 이렇게 조금 뻗어주면서 약간 정지하면 하는 타법을, 밀어치는 타법을 이용하면은 좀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 약간 공이 조금만 어긋나더라도 이렇게 득점이 안 되는 경우, 약간 이런 공을 끌어치기 할 때, 네, 이럴 때도 이제 끌어치는 샷보다는 당점은 이제 8시 정도, 8시 정도 당점을 주고, 두께를 거의 이제 10분의 9 이상으로 설정해서 이렇게 조금 쑥 밀어치는 타법, 쑥, 쑥 팔로우를 약간 조금 해주는 식으로 이렇게 득점을 하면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좀 일적구와 수구의 거리가 가까운 경우라든지, 아니면 일적구와 수구가 조금 먼데 모아치기를 이용해서 힘 조절을 해야 되는 부분, 이런 부분이 있을 때는 이제 팔로우를 하기 위해서 제 이 큐 자체를 공의 수구의 몇 센치 앞으로 이렇게 뻗다 보면은, 해보겠습니다. 약간 힘 조절이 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은 이 샷을 많이 뻗었다는 자체가, 팔로우를 많이 해줬다는 자체가 큐가 어느 정도 이렇게 힘이 좀 많이 가해졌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일적구 컨트롤을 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밀어치는 그런 끌어치기가 크게 용이하지는 않다 하는 게 약간 저의 조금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저는 좀 그렇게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조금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끊어치기, 약간 스톱 샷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 스톱 샷은 이게 공을 탁 때린 다음에 요 큐가 이 수구를 친 다음에 거의 그 자리에서 딱 스톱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간 뭐 아주 미세하게 팔로우는 당연히 일어나는 게 맞죠. 그러니까 이 수구가 있는 부분보다 1cm, 2cm 정도 앞으로만 큐가 움직이고 이동하고 딱 멈추는 겁니다. 약간 이런 샷을 조금 이용을 해야 방금 같은 끌어치기도 힘 조절에 있어서 좀 많이 용이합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방금 뭐 제가 정확하게 측정한 건 아니지만 일단 샷 자체가 수구와 충돌이 일어난 이후 제 큐 자체가 수구와 충돌이 일어난 지점에서 1cm나 2cm 정도밖에 앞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보고 때릴 때, 자, 밀어치기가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팔로우가 일어나는 거는 이게 공이 큐 자체가 수구를 치고도 앞으로 한 몇 cm 이상 쭉 나가는 거예요. 나가는 겁니다. 뭐 한 10cm라든지 뭐 아니면 그거보다는 좀 적더라도 일단 팔로우가 일어나는 느낌, 약간 그게 느껴지면은 일적구의 힘이 좀 많이 가해지기 때문에 일적구 컨트롤이, 힘 조절을 통한 컨트롤이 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구에서는 조금 끊어치는 스톱 샷, 끊어치기에 그런 좀 스트로크가 좀 필요하다는 느낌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큐가 중요한 것은 타법에서, 끌어치기 타법에서 중요한 것은 큐가 이제 수구를 때리고 나서 수구와 충돌이 일어나는 지점에서 2cm나 3cm 내외로, 2, 3cm 내외에서 스톱을 하는 겁니다. 약간 이런 끌어치기가 되어야 좀 힘 조절에 능하게 이렇게 사구 끌어치기에서 모아치기를 통해서 이렇게 죄송합니다. 끌어치기 통한 모아치기가 가능해진다는 그런 말씀을 일단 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당점도 조금 동네에서 제가 이제 좀 많이 뭐 잘 치신다는 분들하고 좀 많이 쳐봤는데, 뭐 500 이상 득점하는 분들 중에서도 조금 이제 물론 옛날 분들이 많으신데 이 큐의 당점 자체를 6시 방향으로 one tap 정도만 주시고 치시면서 그냥 이렇게 내려 눌리시는 분들이 <laughs> 제가 좀 많이 봤습니다. 근데 이런 타법은 조금 한계가 있다. 약간 정말 고점자로 올라가는 데에는 무리가 있는 타법이다. 그래서 일단 가능하면은 제가 일단 깊게 치는 방법, 죄송합니다. 제가 끌어치기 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일단 6시 극하단으로 거의 이제, 거의 이 정도인데 이게 제가 잘 보이진 않는데, 거의 제 이렇게 끝에 숙였을 때 공에서 이렇게 동그라미에서 허용될 수 있는 최하단의 지점을 저는 주고 칩니다. 뭐 죽여치기라든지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그래서 이제 6시 방향 스팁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팁 이상 주고, 근데 문제는 이 당점을 주고 아까처럼 이제 팔로우가 일어나도록 쭉 밀어버리면은 이게 방금도 약간의 그 큐 미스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큐 미스가 보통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그 충돌이 일어난 이후 1, 2cm 정도만 들어가면서 스탑을 해야 이제 큐 미스가 안 납니다. 극하단일수록 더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제가 쳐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최대한 극하단을 주고, 뭐 처음에는 그게 익숙하지 않으면 조금 본인이 줄 수 있는 최대한의 하단 당점을 이용을 하시고, 치면서 충돌이 일어나면서 1, 2cm 정도만 들어가면서 스톱하는 샷. 예, 요게 사구 끌어치기에서 힘 조절을 위해서는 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말씀을 일단 한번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은, 일단 그 끌어치기에 있어서 좀 리듬감 같은 게 중요합니다. 이게 또 예민한, 사구가 예민한 부분이다 보니까 사실 조금만 뭐 원래 노렸던 대로 안 들어가더라도, 예, 득점이 안 되거나 덜 끌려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본인만의 리듬을 조금 정해서 샷을 하는데 이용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당점을 잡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좀 이런 이제 저만의 약간 리듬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조금 뭐 저에게 굳이 맞추실 필요는 없겠지만은 이용을 하셔가지고 본인에게 조금 잘 맞는 리듬을 찾으셔서 샷을 하시면은 끌어치기에 있어서 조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일단 끌어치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봤고요. 또 조만간에 또 다른 영상을 계속 조금씩 찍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laughs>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 중에서 조금 다시 영상을 보면서 제가 한번 봤는데, 일단 팔로우가 공을 제 큐가 수구와 충돌이 일어나고 나서 1, 2cm나 3, 4cm는 제가 <laughs> 보니까 좀 아닌 것 같고, 정확하게 대충 측정을 위해서 한번 제가 쳐보겠습니다. 1, 2cm나 3, 4cm는 너무 좀 제가 일단 짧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를 정확하게 저도 뭐 이렇게 몇 cm 정도인지까지는 파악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짧게 들어가야 된다. 거의 이제 충돌이 일어나자마자 얼마 안 나가서 스톱을 해야 된다는 정도의 설명으로 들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뭐 1, 2, 3, 4cm 정도는 일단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그거를 거의 조금 그래도 근사하게 측정을 하기 위해서 일단 한번 쳐보겠습니다. 제가 쳤을 때 제 요 포인트, two point를 이은 지점 부분이 이제 충돌이 일어나는 지점으로 일단은 놓아갖고 세팅을 했고요. 한번 득점을 통해서 모아치기 할 때 득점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큐가 한 어느 정도 뻗어나가는지, 몇 센치 정도 팔로우가 미세하게 일어나고 그 다음에 스톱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여기인데, 이 정도인데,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인데 5cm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안 되고요. 이 정도니까 이 정도 느낌인데, 보면 빗변이 20cm니까 10cm에서 5cm 정도, 5cm 내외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5cm 뭐 약간 5cm 근사값으로 6cm나 4cm 정도 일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수구와 그 다음에 제 1적구의 거리에 따라서 뭐 팔로우 해야 되는, 조금 더 밀어줘야 되는 부분이 약간씩은 차이가 나겠지만은 일반적으로 1포인트 약간 넘는 거리에서는 5cm 내외의 스트로크, 5cm 내외로 뻗어줬다가 스톱한다는 이제 것을 조금 염두에 두시고 그 사구 모아치기 있어서 모아치기나 끌어치기에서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